안녕하세요. 쿡쿡TV입니다. 제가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대게를 먹었어요. 매형이 대게를 많이 사오셔서 같이 먹었는데 지금 내장하고 이렇게 몸통 그리고 이게 다리 사이에 관절 이런 것도 이제 살이 있는데 좀 많이 남았어요. 버리기엔 아까우니까 오늘은 이거를 활용을 해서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. 오늘 만들 메뉴는 게장 크림 파스타입니다. 이 대게 내장하고 그에 생크림 그리고 우유를 섞어 가지고 소스를 만들고 그걸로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. 네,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합니다. 그냥 칼로 하면 칼이 다 망가지니까 막칼 같은 거 집에서 잘 안 사용하는 칼 이용하시면 되고, 대바가 있으면 대바 같은 거 이용하시면 좋아요. 저는 이거 장미칼이라고 집에 있어서 그냥 이거를 쓰고 있어요. 게 몸통도 이렇게 반으로 쪼개면은 안에 살을 파기가 훨씬 쉽습니다.
오늘 게 내장을 활용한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시식을 해보니 내장 맛은 강하게 느껴져서 좋았지만 색깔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